안녕하세요, 서명호입니다.
네.
중국에서 와고요.
네.
열여덟 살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후. 저 잘 외웠어.
明天你是否会想起昨天你写的日记？
네. 아, 저희가 중국어 공부를 열심히.
所以从小就喜欢在舞台。
오, 큰 박수.
之后学了时间长了，就已经把它当成了身体的一部分，生命里的一部分，就非常爱它，所以一直跳到现在。
뜻이고요. 언제? 저희가 팔월 십팔 일 공연하잖아요. 그래서 팔월, 아, 팔월 십육일. 팔월 십육일이요. 미안해요. 아저씨. 미안해요.
네, 지금부터 디에잇의 셀프 카메라 시작합니다.
기대하라고. 기대하라고.
이거 이름이 뭐예요?
어떤 거? 잠, 자리?
네.
자리들?
자리들?
어, 잠자리, 잠자리.
네. 자, 뭐예요?
잠자리.
잠자리.
어, 우리 자리들이.
오늘도 하나 단어 배웠어요.
맞아.
잠자리.
듣고 있었나요, 제이 씨?
네, 약간 이런 이런 어.
약간 이런 노래 들으면 뭔가 뭔가 평화스럽죠.
네. 딱 감정이 뭔가 생겨요. 평화스러운.
아니 어 이제
떨리 떨리 잼잼. 자기소개. 안녕. <laughs> 아, 난 멋있는 귀요미 디에잇이야. 잘 부탁해. 아, 안, 안녕. 오케이, 한 번 더. 아, 안녕. 난 멋있는 귀요미 디에잇이야. 잘 부탁해.
구경이 가미 용파리 파리 용파리 운동이 덩이 우리끼리끼리.
야, 엉덩이 섹시하다.
얘네 신 뭐라고 좀. <laughs> 아, 얘네 신. 어, 아는 쇼님 최근 나오는 제일 분위기 띄우고 있는 성관 어떻게 할까요? <laughs>
내가 그래 모진 작품을 어른들에게 보여주면 그림이 너무 무섭지 않냐고 물었다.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배가 아파. 음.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소변이 마려. 음. 어떻게 했어?
물에 갔지. 이거지.
야, 야 명호 형이 호랑나비 적었어.
호랑나비. 호랑나비 생각했어. 호랑나비.
음. 님, 니 말 왜 안 들어 임마? 니 말 왜 안 들어 임마? 이런 일이 다음 없으면 좋겠어 임마. 씨 한마디 해도 열세 마디야. 음. 근데 너 거기서 한마디 더 하면 열네 마디. 그쵸?
형 인생 왜 이렇게 사기치는 거야?
네가 안 하면 돼. 정말 좋겠다. 인심 어디냐? 침이랑 같이 지금 삼키고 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와, 설마 이거로 던지는 거 아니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
그래서 大家好.
너는 너 인생 사기쳐도 안 되네.
뭐야 뭐야.
맨날 이런 멘트 하지 마. 재미없잖아.
괜찮아, 그만 물어봐.
아, 반말로 가서 추워요 안 추워요? 반말로 하실 거예요?
그냥.
그냥이야 오늘?
빨리 써야지.
네가 못 알아들었잖아.
네가 설명 못했겠지.
자기 되게 재미줄 아나 봐. 재미없어요 얘도.
우주 말고 우주공항 좀 가라.
아, 전혀. 본능적으로 나오네.
나 뭐 먹는 거?
뭐 한 거야? 자, 하면 돼?
우리 라면 뭐 같은 거 안 와요?
뭐 먹는다.
와!